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찍찍입니다. 오늘은요, 편의점에서 산 이거 곰젤리 아니고 델리에스 풍선껌 2탄을 먹을 건데요. 이걸 먹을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이 맛이 어떤 맛일지 몰라요. 제가 추측하기로는 이게 주황색이어서 이거는 오렌지 맛 같고, 얘는 초록색이어서 사과 맛, 얘는 노란색이어서 레몬 맛, 얘는 딸기 맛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풍선껌이에요. 뭐부터 먹어야 될지 <laughs> 고민이 되네요. 일단 초록색부터 먹어볼게요. 으짜짜짜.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. 냄새가 딱 사과예요. <laughs> 과연 제 추측이 다 맞을 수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사과처럼 뭔가 세게 어우. 어우. 맛없어. 맛없어. <laughs> 너무 세고요. 응. 아, 맛. 다음은 자, 이거 얘를 먹어볼게요.
다 안 먹어도 돼. 몇 개만 먹고 끊어.
자, 이거 얘는 아우, 냄새부터 오렌지야. <laughs> 냄새가 진짜 극혐. 맛이 오렌지 맛인데. 오늘 이거 두 개만 먹고 다음에 두 개 더 올리겠습니다. 빠이빠이.